누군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데 여러분은 왜 그 사람을 끊지 못할까요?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오면 가슴이 철렁합니다. 만나고 나면 기진맥진합니다. 그 사람과 있을 때 나는 항상 작아지고 늘 미안해하고 계속 맞춰주고 있어요. 친구들은 말합니다. 그 사람 너한테 독이야. 빨리 끊어. 왜 아직도 참고 있어? 여러분도 알아요. 그 관계가 건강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를 지치게 만든다는 걸. 하지만 끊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이것은 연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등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소진시키는 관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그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심지어 끊으려고 시도했다가도 다시 돌아가곤 하죠. 내가 약한 건가? 내가 이상한 건가? 왜 나는 항상 이런 관계에 빠지는 걸까? 아니에요. 당신이 약하거나 이상한 게 아닙니다. 관계를 끊지 못하는 데는 심리학적, 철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당신을 자유롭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관계를 잘 끊어내고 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십 세기의 심리학자이자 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저서 사랑의 기술에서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사랑이 아니다. 프롬은 진짜 사랑과 의존적 애착을 구분했어요. 진짜 사랑은 주는 것이고 의존적 애착은 취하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프롬이 말하는 주는 것이 희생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에서 주는 것은 자신이 넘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마치 과일나무가 열매를 맺듯이요. 반면 의존적 애착에서의 주는 것은 대가를 바라는 투자예요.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해줄 때 당신은 어떤 마음이었나요? 이렇게 해주면 나를 좋아해 줄 거야. 이 정도는 해줘야 관계가 유지되겠지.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너도 뭔가 해줘야 해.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거래였어요. 프롬은 말합니다. 미성숙한 사랑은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독성 관계에서 우리는 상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착각합니다. 그 사람 없이는 외로울 것 같고 공허할 것 같고 불안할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에요. 그리고 의존 관계는 끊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마치 중독과 비슷하거든요. 그 사람이 나를 채워줄 거라는 환상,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관계가 될 거라는 희망. 이것이 우리를 붙잡아둡니다. 여기서 경제학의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매몰 비용 오류예요. 매몰 비용이란 이미 투자해서 돌이킬 수 없는 비용을 말합니다. 그리고 매몰 비용 오류는 이미 투자한 것이 아까워서 손해를 보면서도 계속 투자하는 비합리적 행동을 말해요. 재미없는 영화를 보다가도 표값이 아까워서 끝까지 봅니다. 맛없는 음식도 돈 냈으니까 억지로 먹어요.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도 여기까지 왔는데 끊지 못합니다. 우리 이미 삼 년이나 만났어. 내가 이 사람한테 얼마나 많은 걸 해줬는데 지금 끊으면 그동안의 시간이 다 낭비야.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이미 투자한 삼 년이 아까워서 앞으로도 계속 불행할 건가요? 지금 끊지 않으면 오 년, 십 년이 더 낭비될 수도 있어요. 심리학자 대니얼 카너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의사결정의 핵심은 이미 투자한 것을 무시하는 것이다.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알면서도 끊지 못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간헐적 강화 때문이에요. 심리학자 비에프 스키너는 쥐 실험을 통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쥐가 레버를 누를 때마다 먹이를 주면 쥐는 배가 부르면 레버 누르기를 멈춥니다. 하지만 무작위로 예측 불가능하게 먹이를 주면 쥐는 미친 듯이 레버를 누릅니다. 먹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 독성 관계도 똑같습니다. 그 사람이 항상 나쁘기만 하다면 오히려 끊기 쉬워요. 하지만 가끔, 정말 가끔 좋을 때가 있어요. 평소에는 차갑다가 갑자기 다정해집니다. 늘 무시하다가 어느 날 특별하다고 말해줍니다. 계속 상처 주다가 가끔 선물을 줍니다. 그 순간 우리는 생각해요. 역시 이 사람도 날 사랑하는구나. 조금만 더 참으면 계속 이럴 거야. 하지만 그건 착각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희망 고문이라고 부릅니다. 완전한 절망보다 가끔씩 주어지는 희망이 사람을 더 오래 붙잡아 두거든요. 도박 중독자가 끊지 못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계속 지지만 가끔 따니까 다음엔 딸 수도 있어라는 희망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독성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상처받지만 가끔 좋으니까 다음엔 달라질 수도 있어라는 희망을 버리지 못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관계에 오래 있을수록 정상적인 관계가 뭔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가끔 친절한 게 특별하게 느껴지고 상처 주지 않는 날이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일종의 스톡홀름 신드롬이에요. 스톡홀름 신드롬은 인질이 범죄자에게 동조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생명을 위협받는 극한 상황에서 가해자가 조금만 친절을 베풀어도 엄청난 호의로 느껴지는 거죠. 독성 관계도 비슷합니다. 계속 감정적 학대를 받다가 가끔 괜찮게 대해주면 그게 엄청난 사랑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현대사회는 이런 독성 관계를 끊기 더 어렵게 만듭니다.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관계를 끊는 것조차 공개적이 되어버렸어요. 차단했다가 다시 풀고 언팔했다가 다시 팔로우하고 관계의 시작과 끝이 모두 기록되고 감시됩니다. 그래서 끊기가 더 부담스러워요. 또 착한 사람이라는 정체성도 우리를 가둡니다. 나는 누구도 상처 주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이야. 이런 자기 이미지 때문에 관계를 끊으면 마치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떠나면 저 사람이 무너질까 봐 나라도 있어줘야 하지 않을까? 이것은 과도한 책임감이에요. 진실을 말하자면 당신이 떠나도 그 사람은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 책임이에요. 당신이 희생해서 지켜줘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프롬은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나 자신을 잃어서는 안 된다. 관계를 위해 자신을 지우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자기 파괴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끊지 못하는 자신을 이해하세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인간의 뇌는 원래 관계를 유지하려는 본능이 있어요. 진화 심리학적으로 보면 과거 인류는 집단에서 쫓겨나면 생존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나쁜 관계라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게다가 당신이 투자한 시간과 감정은 진짜예요. 그 사람을 향한 마음도 진짜였어요. 그러니 끊는 게 힘든 게 당연합니다.
자신을 너무 탓하지 마세요. 두 번째, 관계 끊기가 나쁜 사람 되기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기 존중이에요. 프롬의 말처럼 진짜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겠어요? 당신이 그 관계를 끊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자신에게 마땅한 존중을 주는 것입니다. 당신은 상처받을 자격은 없고 존중받을 자격만 있어요. 세 번째, 내가 떠나도 그 사람은 살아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이것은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은 해방의 메시지예요. 당신은 그 사람의 구원자가 아니에요. 당신이 희생해서 그 사람을 고쳐줄 수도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당신이 계속 참아주는 게 그 사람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문제를 직면할 기회를 잃게 되거든요. 당신이 떠나는 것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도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매몰 비용을 인정하고 놓아주세요. 이미 투자한 시간은 아깝지만 앞으로 더 낭비될 시간이 더 아깝습니다. 과거를 바꿀 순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어요. 경제학자들은 말합니다. 좋은 투자자는 손절할 줄 안다. 계속 잃고 있는 투자를 붙잡고 있으면 결국 파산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끊는 게 손해가 아니라 끊지 못하는 게 진짜 손해예요. 다섯 번째, 간헐적 보상의 패턴을 인식하세요. 그 사람이 가끔 좋을 때 그게 원래의 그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평소에 그 사람이 진짜예요. 가끔의 좋은 모습은 예외가 아니라 미끼예요. 도박꾼이 가끔 따는 게 진짜 실력이 아니듯이 그 사람이 가끔 좋은 게 진짜 성격이 아닙니다. 패턴을 보세요. 전체적으로 당신을 행복하게 하나요? 불행하게 하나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연민입니다. 그동안 당신은 정말 많이 참고 버티고 견뎠어요. 그 자체로 당신은 충분히 강합니다. 이제 그 강함을 자신을 지키는 데 쓸 때가 됐어요. 크리스틴 네프 박사는 자기 연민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자신의 고통을 인정하고 그것이 인간의 보편적 경험임을 이해하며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 당신이 그 관계에서 힘들었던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독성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 자신을 너무 탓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동안 정말 힘들었지. 잘 버텨줘서 고마워. 이제 우리 조금 쉬자. 관계를 끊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자기 사랑의 시작이에요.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이렇게 끝맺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없다. 자기 사랑은 이기심이 아니라 모든 사랑의 전제 조건이다. 당신이 독성 관계를 끊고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결국 더 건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과정입니다. 진짜 사랑은 의존이 아니라 자유에서 시작하거든요. 그 사람 없이도 당신은 완전합니다. 외롭고 공허한 게 당연해요. 하지만 그 외로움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반면 독성 관계가 주는 상처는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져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망설임, 죄책감, 두려움 모두 정상이에요. 하지만 그것들이 당신을 붙잡아두게 하지 마세요. 당신은 끊을 수 있습니다. 이미 그럴 만큼 충분히 참았어요. 이제 자신에게 자유를 선물할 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며 떠오르는 관계가 있나요? 그리고 그 관계를 끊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당신의 솔직한 고백이 같은 고민을 하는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진짜 사랑을요. 그리고 그 첫걸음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